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그 보험 대차료 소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보험 사고가 일어나면 피해 차량은 이제 가해자 측 그 보험사한테 수리비뿐 아니라 어, 여러 가지 그 대차료 렌트비도 어, 청구하게 되는데, 어, 우리가 이제 이제 소송에는 보험 소송에는 진짜 여러 가지가 많아요. 제가 이제 대기업 손보사 어, 거래처 법무사로서 소송을 어, 십이 년 동안 전담하고 있는데요. 음, 특히 이제 최근에 어떤 판례가 있었는가 하면 어, 대구에서 있었던 판, 판례인데요. 작년에 있었어요. 그 비엠더블유 차량이 가고 있는데 뒤에서 트럭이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아니 이거 그 어, 수리비뿐 아니라 수리비도 많이 나왔어요. 비엠더블유 차량이라서. 아니 그분이 렌트를 뭘 했는가 하면 그 벤츠 차량을 했어요. 아니, 그러니까 벤츠 해가지고 이거 돈 다 내놔라 하니까 그 가해 차량 보험사에서 아니 뭔 소리냐, 그 너들이 이렇게 렌트 이렇게 좋은 차량으로 하면 되냐, 어, 어, 더 증가했다 손해가, 이렇게 맞섰지만 그 판사님은 아니다, 어, 비엠더블유면 벤츠하고 비슷한 어, 차종이고 충분히 어, 보상해야 된다 해서 그 피해자 측 손을 들어줬습니다. 이 밖에도 뭐 강가 삼각된 차량, 차가 사고 나면요, 그거 과실 비율 옛날에는 막 그 십 대 영 이렇게 됐는데 이제는 어 백 대 영 이렇게 됐는데 요즘은 뭐 완전 무과실은 좀 없는 것 같고요. 어 구 대 일 이런 그 차이 나는 것 같고 또 여러 가지 어 소송이 많아요. 어 한번 잘 알아보시고 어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. 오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 화요일 열 시가 넘었는데요. 음, 밖에 비가 오네. 오늘부터 비 온다 그러더라고요. 여러분 힘내시고 경제가 많이 어려워요. 그렇지만 힘내시고 음, 좋은 하루 되세요. 이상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.